어, 빈칸 있는 문제. 빈칸 있는 문제는 어떻게 할까? 빈칸 있는 문제. 빈칸 있는 문제는 나머지 거 다 계산하고 옆에 있는 거랑 맞춰보면 돼요. 그럼 얘는 육백, 아니 육이, 육백이란다. 육의 x의 삼 승 y 나누기 네모 곱하기 사 엑스 와이의 제곱은 이 엑스 삼 승 y의 제곱 이렇게 된다. 그럼 얘는 일단 네모 빼고 얘랑 얘를 먼저 계산하겠어요. 순서는 바꿔도 상관없죠? 어? 우리가 곱하기 나누기 계산은요, 순서를 바꿔서 계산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얘랑 얘 먼저 계산하면 육, 사, 이십사, x의 삼 승 일 승이니까 사 승, y의 일 승 이 승이니까 y의 삼 승 나누기 네모는 이 엑스의 삼 승 y의 제곱 이렇게 된다. 그죠? 우리가 양변에 똑같은 것을 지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양변에 y제곱, y제곱 똑같이 있어. 그러면 지우는데 원래 지우는 방식은 이렇게 되는 거야. 아, y제곱 있으니까 y제곱분의 일을 똑같이 곱해. 그러니까 양변에다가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거나 더하거나 빼도 상관없잖아요. 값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똑같은 수를 곱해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똑같은 수 또 x의 삼 승 있어요. 그래서 양변에다가 <clears throat> 곱하기 x 삼 승분의 일을 곱해. 여기도 x 삼 승분의 일을 곱해. 그럼 이렇게 이렇게 지워서 x의 일 승이 되고요. 얘는 x의 삼 승이 다 지워져요. 자, 여기까지 썼지? 그럼 한번 정리하겠어요. 그래서 이십사 엑스는 이 이렇게 나와요. 아이고, 네모를 안 썼네. 이십사 엑스 네모 나누기 네모는 이 이렇게 나와. 그죠? 그러면 양변에다 이번에는 뭘 해볼까요? 이번에는 네모를 없애보겠어요. 곱하기 곱하기 네모를 하겠다. 곱하기 네모. 그럼 어떻게 돼? 곱하기 네모, 나누기 네모니까 서로 약분이 되겠어요? 그래서 얘는 이 네모는 이십사 엑스. 그래서 네모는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는 게 십이 엑스니까 십이 엑스 이렇게 된다. 이해됐어요? 십이 엑스. 답이 없네. 뭔가 y를 하나 빼먹었나 봐. y의 삼 승.
아, 내가 여기 잘못 썼구나. 여기가 y 삼 승인데 이 승으로 썼네요. 네, y 이 승. 그러니까 y가 하나 남아야 됩니다. 다시 중간, 여기서부터 다시 쓸게요. y 이 승으로 하면요, 여기가 일로 바뀌어요. 그래서 xy 이십사 나누기 네모는 이 이렇게 되고요. 양변 네모를 곱하면 이십사 엑스와이는 이 네모에서 네모는 십이 엑스와이 이렇게 나오죠. 네. 이백오십삼 번이에요. 밑면은 한 면의 길이가 삼 엑스제곱, 아니 엑스 사 승, 와이 삼 승 정사각형이고요. 높이는 이걸 때 사각기둥의 부피를 구하시오. 그럼 우리가 생각했을 때 사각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해? 밑면의 넓이, 민넙 곱하기 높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가 삼, x의 사 승, y의 삼 승이니까 얘를 두 번 곱해야지. 삼 엑스의 사 승, y의 삼 승 이렇게 된다. 그죠? 그 다음에 높이가 뭐? 높이는 x의 제곱분의 y의 삼 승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얘 곱하면 구, 얘 둘만 계산하겠어요. 그럼 x의 사, 사니까 팔이죠? 삼 두 개니까 육 승이에요. 곱하기 얘는 x의 삼분의 그 다음에 y의 삼 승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돼. 그럼 얘가 이가 남아요. 그래서 얘는 어, 구 x의 제곱 y의 육이랑 삼은 더하는 거지. 구 이렇게 나와요. 네, 이게 끝. 이 지수 계산하기 조금 까다롭지만 차근차근 하시면 돼요. 자, 이백오십칠 번. 오른쪽 그림같이 밑면의 가로 길이가 사 에이의 제곱이고요. 세로 길이가 육 비인 직육면체 부피가 얘야. 이 직육면체의 높이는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요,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된다. 그죠? 어, 그러면 세로의 길이가 육 에이. 근데 부피가 안 나왔어. 아니, 부피란다. 높이가 안 나왔어. 이 H가 안 나왔네요. 그럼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렇게 돼요. 사 에이의 제곱 곱하기 육 비 곱하기 H는 주어진 부피인 칠십이 에이의 사 승 B의 제곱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얘 다시 정리하면요. 이십사 에이 제곱 B H, H는 모르는 거니까 는 칠십이 에이의 사 승 B의 제곱 이렇게 됐다. 그럼 일단 숫자를 나눠보자. 음, 양변에다 이십사분의 일을 하겠어요. 이십사분의 일.
그럼 얘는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삼으로 얘가 삼이 남아요. 삼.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뭐 해? 곱하기 a 제곱분의 일을 해요. 그러니까 a 제곱분의 일을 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하고 얘는 이가 남죠. 또 여기도 곱하기 b분의 일을 한 번 더 해. 여기도 곱하기 b분의 일을 해. 그럼 b 이게 일로 변하고 얘가 없어져요. 그래서 결국 이쪽에 남는 건 h밖에 안 남고요. h는 삼 a의 제곱 b의 일승 이렇게 쓰시면 되겠다. 네.